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남유다 백성들이 포로 생활 중에 고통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 생활을 끝냈고 하나님이 통치하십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라고 외치며 기쁜 소식을 전하는 유대 백성들, 또 파수꾼의 발걸음이 얼마나 아름답겠는가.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곧 포로 생활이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갈 때 백성들의 눈은 여호와의 하나님을 마주보며 마음껏 노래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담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칠백 년 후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구체화되어 갑니다. 성탄절에 만나는 구원의 기쁜 소식, 복음의 내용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새로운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된 것입니다. 올해도 우리는 이 복된 소식을 인하여 기쁨으로 노래하는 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노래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과 가정, 교회와 열방 가운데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며 마음껏 노래하는 대강절입니다. 우리의 심령은 마음껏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오늘도 확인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